분배 계수의 결정 일 분반 삼 조 발표하겠습니다. 실험 목적입니다. 유기용매에 의한 추출의 개념을 이해합니다. 물층에 녹아있는 아세트산이 원부탄올층으로 얼마나 옮겨가는가를 분배계수를 측정하여 알아봅니다. 실험 이론입니다. 용액은 용매에 용질이 용해되어 형성된 물질입니다. 추출이란 액체의 용매를 사용해서 고체 또는 액체 속에서 어떤 특정한 물질을 용해, 분리하는 조작으로 액체에서 추출 시 분획 깔때기 등을 사용합니다. 용매로는 물, 알코올, 에테르, 석유 에테르, 벤젠, 아세트산에틸, 클로로포름 등을 사용합니다. 평형단이란 하나의 단에서 두 상이 서로 마주한, 마주접한 상태입니다. 평형을 이루게 되면 엠에이와 엠비를 피피티에 나와 있듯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엠에이와 엠비는 각각 용매 A와 B에 용해되어 있는 용질 분자를 나타냅니다. 이를 각각 씨에이, 씨비로 나타내어 씨비분의 씨에이는 분배계수 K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온도에서 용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을 나타냅니다. 쌍극자 모먼트입니다. 어떤 계 안에서 양전하와 음전하가 분리된 정도를 나타낸 벡터 값으로 계의 극성을 나타내는 척도로 쓰입니다. 전기 음성도가 다른 두 원자가 공유 결합을 만들면 쌍극, 쌍극자 모멘트가 생깁니다. 다원자 분자에서는 화학 결합을 만드는 인접한 원자쌍 사이의 쌍극자 모멘트를 모두 더한 벡터 합이 전, 전체 쌍극자 모멘트가 됩니다. 극성을 갖는다는 것은 분자 내에서 양전하와 음전하의 무게중심이 일치하지 않아 쌍극자 모멘트가 존재한다는 것이고, 무극성이란 쌍극자 모멘트가 없다는 뜻으로 주로 무극성 결합 혹은 무극성 분자의 의미로 사용합니다. 아세트산입니다. 에탄산이라고도 부르고 유기산 중에서 폼산 다음으로 작은 카복실산입니다. 톡 쏘는 냄새가 나는 무색 액체로 약산성 화합물입니다. 화학식으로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입니다. 원부탄올입니다. 부탄올의 사종 이성질체 중 노말 부탄올에 속합니다. 부탄올의 일 번 탄소에 하이드록실기가 붙어있는 것입니다. 화학식으로는 씨 포 에이치 나인 오 에이치입니다.
실험기구 및 시약입니다. 실험기구로는 피펫, 스포이드, 스탠드, 분별 깔때기, 삼각 플라스크, 비커가 있습니다. 시약으로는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일 점 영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 수용액, 원 부탄올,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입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을 제조합니다. 엔에이오에이치 십 그램과 증류수 오백 밀리리터를 섞습니다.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 수용액을 제조합니다. 순도 구십구 퍼센트로 아세트산 이 점 팔삼일 밀리리터, 증류수 백 밀리리터를 섞습니다. 원 부탄올 이십 밀리리터를 취합니다. 분별 깔때기에 원 부탄올 이십 밀리리터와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 수용액을 이십 밀리리터 넣고 삼, 사 분간 혼합물을 잘 섞습니다. 중간중간 마개를 열고 증기를 빼줘 압력이 지나치게 증가하는 것을 막습니다. 스탠드에 고정시켜 마개를 열고 잘 방치시켜 이, 삼 분 둔 후 두 층으로 분리되면 코크를 열어 아래층의 액체를 백 밀리리터 비커에 잘 따라냅니다. 비, 비커에 옮겨진 아래층 용액 중 십 밀리리터를 취하여 삼각 플라스크에 넣고 같은 부피의 물을 가합니다. 페놀프탈레인 두세 방울을 넣고 교반하면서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표준 용액으로 적정합니다. 분별 깔때기에 남아있는 위층 용액 중 십 밀리리터를 취하여 플라스크에 넣고 페놀프탈레인 두세 방울 가한 후 교반하면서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엔에이오에이치 표준 용액으로 적정합니다. 이 실험을 두 번 반복합니다. 일 점 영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 수용액을 제조하여 위의 실험을 반복합니다. 순도 구십구 퍼센트로 아세트산 오 점 육육이 밀리리터, 증류수 백 밀리리터를 섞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실험 결과를 정리한 표를 통해 분배 계수 K의 평균값은 일 점 공구오가 나왔고 표준 편차는 영 점 일오가 나왔습니다. 분배 계수 K에서 M으로 표시된 것은 제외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찰입니다. 추출 용매가 원 부탄올이고 용질이 아세트산인 수용액에서 분배 계수의 이론값은 이십칠 도의 온도에서 일 점 육일입니다. 실측정값의 평균과, 평균과 이론값의 차이는 영 점 오일오입니다. 영 점 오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을 넣었을 때 물과 원 부탄올에 포함된 아세트산의 비율과 일 점 영 노르말 농도 아세트산을 넣었을 때 물과 원 부탄올에 포함된 아세트산의 비율은 같은 거, 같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실험에서는 차이가 났습니다. 이에 대한 오차 원인 분석입니다. 분배 계수 값은 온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실험을 할 당시 실험실과 용액의 온도가 이십칠 도보다 낮았으므로 이론값과 실측정값은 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실험 장치에서의 문제입니다. 무게나 부피를 측정할 때 기기 자체의 불확실도가 있습니다. 실험 과정에서의 오차입니다. 육안으로 하는 측정이기에 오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용액에다 엔에이오에이치 적정 시 색이 변하는 당량점을 눈으로 측정, 측정했기에 부정확한 적정이 이루어집니다. 엔에이오에이치의 조해성으로 용액 제조 과정에서 오차가 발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매스 피펫 사용이 비-, 미숙해서 정확한 부피만큼을 취하지 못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분별 깔때기에서 상, 상층, 하층 분리 시 정확하게 분리하지 못합니다. 일 점 영 노르말 농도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이 차 분배 계수의 분석입니다. 이 차 실험에서만 분배 계수가 일 밑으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이에 대한 원인으로는 용액을 세게 흔든 뒤 충분히 기다리지 않았고 그 결과 일종의 콜로이드 상태의 용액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실험에서 분배계수 K값이 가지는 의미 해석입니다. 분배계수 K값이 일인 경우 두 물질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해당 실험에서 K가 클수록 용질이 층이 나뉜 용액의 아래쪽 용매보다 위쪽 용매의 추출이 잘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배계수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탄올과 아세트산 수용액을 혼합하여 평형을, 평형을 이룰 때 물층의 아세트산이 부탄올층으로 추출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분배계수가 일보다 작았다면 물층의 아세트산이 부탄올층으로 추출이 잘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험과 실험 방법에 대한 고찰입니다. 아래층, 아래층 용액에 같은 부피, 부피의 증류수를 가하여 적정하는 것은 실험의 정확성과 시험 조작의 편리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부탄올과 물이 층을 이루는 이유와 부탄올이 위층인 이유는 물 분자는 산소 원자가 강한 전기 음성도를 띠기 때문에 강한 극성을 띠게 됩니다. 원부탄올의 경우에도 산소 원자를 가지고 있지만 탄소 사슬의 무극성적인 특성으로 인해 전체적으로는 무극성의 특성을 띠게 됩니다. 따라서 두 액체가 섞이지 않고 층을 이루게 되며 밀도가 영 점 팔일공인 원부탄올이 밀도가 영 점 구구팔인 물보다 밀도가 작아 위층을 이루고 반대로 물은 아래층을 이루게 됩니다. 분별 깔때기에서 용액 교반, 교반 시 마개를 열어주는 이유입니다. 부탄올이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분별 깔때기 내부의 압력이 증가하는 것을 막기 위해 마개, 마개를 열어 가스를 빼주는 것입니다. 마개를 열고 콕을 여는 이유는 마개를 잠그고 콕을 열면 분별 깔때기의 내압 때문에 용액이 밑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콕을 열기 전에 분별 깔때기의 마개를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